여러분, 오늘 신명기 십이 장의 후반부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어제도 말씀했지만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본격적으로 이 신명기의 제목이 왜 듀트로노마 신명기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마땅히 지켜야 될 규례와 명령과 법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듭 말씀하시는 본격적인, 그러니까 미래, 아니 곧 다가올 우리에게 주어질 차지하게 될 땅, 그 땅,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마땅히 지켜야 될 명령은 이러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었죠. 그 십이 장의 시작 앞에 이십 절부터 후반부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매일 성경의 제목은 어, 우리가 해당되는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 모든 말을 듣고 지키라. 여러분, 이 모든 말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누구의 말입니까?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라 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반복적이고 거듭거듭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명령하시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후반부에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기라는 것이 정말 뭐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그런 고기만을 특정 짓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요구, 우리가 원하는 것들, 그것이 누구에게서 허락될 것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것인데 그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냐 했을 때 바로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곧 들어가야 될 저 땅, 그 땅에서 의식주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항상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졌던 일부분이 뭡니까? 가장 중요했던 게 먹는 문제였지 않습니까? 물이 없다. 그리고 먹을 게 없다. 우리도 고기가 먹고 싶다. 결국은 인간의 욕구입니다. 인간의 욕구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먹는 것인데, 결국 이 먹는 것, 너희들이 바라는 것, 너희들이 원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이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여러분 이 밑줄을 쫙 그어 보시면 이거 놀라운 것 아닙니까? 누가 이런 약속을 하실 수 있습니까? 마치 백지수표 딱 내밀고 네가 원하는 만큼 한번 숫자 적어봐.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그런 광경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그 이상입니다. 아니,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 그리고 그의 능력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질 것인데, 자, 너희들이 차지할 그 땅, 너희들이 먹고자 하는 것, 너희들이 바라는 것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대로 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나의 기도가 하나님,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됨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래, 네 소원이 무엇이냐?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그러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다른 내 욕구나 내 만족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먹일 수 있는 고기가 된다면 하나님이 더 흡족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너, 너에게서 멀거든, 이런 겁니다. 여러분, 기준은 항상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알고 있는 수사적인 표현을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의 그 높임을 위하여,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사회생활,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 우리의 궁극적인 기도의 소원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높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목적이 있다면 어쩌면 지금은, 지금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멀어지고, 아, 이것이 정말 감당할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내게서 정말 물리적으로 아, 저기까지는 너무 먼데 라고 하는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 대명제로 한다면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의 소원이, 모세의 기도가, 우리의 각자가 나의 이익과 나의 고기를 먹는 것보다는 하나님 내 자녀에게 이 고기를 먹이고 내 다음 세대에게, 후손들에게 이 즐거워하는 것을 물려주기를 원하는 저 땅을 우리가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위함입니다 라고 하는 거룩한 소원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일 절에 이 표현이 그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절 후반절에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리기 위해서 출애굽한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마음껏 제사 드리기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로 있는데, 남의 종으로 있는데 어떻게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사백삼십 년의 종살이 앞에 그들이 어떻게 원하는 제사, 소나 양을 잡아 어떻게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너희가 차지하게 될 땅, 그 땅에서는 마음껏 예배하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우리의 형편이 이래서 우리가 하지 못하는 선교, 이래서 우리가 하지 못하는 구적, 구제, 이래서 마음껏 우리가 예배 가운데 축제를 즐길 수 있는 뭐 수련회, 뭐 각종 행사, 다양한 뭐 어떤 초청 강사를 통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막혀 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너희가 원하는 대로 너희들이 정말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회 위에도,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여러분들의 일터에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여러분들이 소원을 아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원하는 만큼, 아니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넉넉히 응답하시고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것이 원칙이죠. 여러분, 이십이 절부터는 정한 자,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얘기하면서 마치 신명기의 규례 중에 정결 규례에 대해서, 그리고 앞서서 모세 오경에 앞서 있었던 레위기나 민수기에 있었던 하나님의 규례의 어떤 세부적인 먹는 조항 중에 하나, 피를 먹지 말아라, 대표적으로 피를 먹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부정한 것을 굳이 먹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에 너무 함몰되지 마십시오. 아, 피를 먹지 마니까 오늘 아침에 내가 선지 해장국 먹기로 했는데 안 먹어야겠다, 이런 거 아니라고요. 제발 문맥에 이 한 구절 가지고 야, 나는 지금 천엽도 좋아하고 선지도 좋아하고 막 이런 걸로 아, 피를 먹으면 안 되나 보지, 아, 내가 순대도 먹으면 안 되겠구나, 막 이런 거 아니라고요. 이거는 가나안의 규례, 그러니까 세속의 규례뿐만 아니라 그리고 율법 가운데 그들이 많은 율법에 있었던 생활 규례, 정결 규례, 거룩함을 위한 규례 중에 한 부분이지만 왜 이것을 당부하냐면 곧 들어가고 차지하게 될 땅에 가나안의 많은 세속의 문화 중에 많은 것들을 이제는 우리가 유혹으로 그리고 우리가 충격으로 다가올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 그래 정결하게 나를 깨끗하게 나를 순결하게 하는 규례 중에 뭐가 있을까를 당부하시면서 피를 얘기하는 것은 혼합, 혼탁, 우리가 피를 섞지 말자, 혈통을 섞지 말자 이런 표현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의 대표적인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넘어가지 못하는데 특히 먹는 문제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너희가 고기를 원하느냐? 언제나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뭐 이렇게 리얼하게 얘기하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원하는 만큼 다 누릴 수 있는데 왜 굳이 이거를 먹어야겠다라고 고집 피우지 말라는 겁니다. 아, 저는요, 일주일에 한 번씩 피를 마셔야 됩니다. 이런 거. 만약에 제가 이제 쉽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제가 이 얘기를 더 한다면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런 거 있죠. 네가 번제를 드릴 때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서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자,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같은 우리가 제사의 규례로 구약의 제사로 보십시오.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 살아있는, 그러니까 생축, 동물의 그 고기를 태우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고기를 잡을 때 어떻게 합니까? 지금도 그렇잖아요. 고기를 잡을 때 피를 다 쏟잖아요. 왜? 그 고기에 피가 스며들고 뭉쳐있으면 고기의 질이 떨어지는 것, 이것도 상식 아닌가요? 그래서 뭐 활어를 잡든 아니면 살아있는 생축을 잡든 피를 쏟는 거죠. 여러분 더 쉽게 얘기하면 할랄 푸드라고 하는 저 이슬람, 이슬람 사람들이 뭐 소를 잡, 소를 잡더라도, 돼지는 아예 안 먹으니까 소를 잡더라도 그 소를 어떤 방식으로 잡는지 아주 이 소를 도축하는 이 방식이 굉장히 철저하거든요. 피를 완전히 쏟아내고 그리고 칼을 어떻게 대고 이런 것까지. 그래서 할랄 푸드, 뭐 대구에도 이것 때문에 논쟁이 있는데, 여러분 결국은 그 유전이 물려간 거예요. 제단에 드릴 고기는 피를 쏟아버리고 그리고 내장을 다 빼내고 온전하게 그것을 태워 없애는, 태워버리는 제사였지 않습니까? 그 제사의 형식으로 이걸 보여야지, 지금 우리가 신약시대 이후 성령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문장, 문장을 그대로 빗대지 말라는 것이고, 지금의 우리의 예배는 다른 표현을 한다면 세속의 문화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생축을 잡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자원하는 내가 제사물, 내가 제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나를 정결하게 하는 방식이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깨끗이 나아갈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것이 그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은 말들을 했고 해왔기 때문에 내 말만 들으라. 어쩌면 하나님 왜 내가 피를 마시면 안 됩니까? 피를 먹으면 안 됩니까? 이런 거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더 주실 텐데 왜 그 문화에, 그 유혹에 자꾸 그 설득에 네가 스스로 함몰되느냐? 그러지 말고 내 말만 들어. 내 말을 지켜. 그러면 이십팔 절 후반절에 뭐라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뿐만 아니라 이 이십팔 절 후반절에 오늘 우리가 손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내 후손에게 영구히 복을, 복을 주시겠다고요. 누가 이런 약속을 알 수 있습니까? 한두 번의 복을 주시는 것도 아니고 영구히 영원히 무한대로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건은 딱 하나, 이거 못 지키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제목처럼 그의 모든 말을 듣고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된다는 것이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겁니다. 그냥 주님 말씀대로 그의 뜻대로 살기로 하면 너희 후손에게 영구한 복을 주시리라. 나는 오늘 새벽을 깨우는 당신들의 자녀와 당신들의 가족에 그리고 당신들의 일터에 하나님이 영구히 복을 내리시기를, 우리 교회 위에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에게 이 축복을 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들어보십시오. 이제는 너희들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가나안 땅을 들어갈 것이다. 거기에서 거주하게 하게 될 것이야. 그렇다면 또 당부하는데 여러분 중요한 얘기는 또 하고 또 하는 거예요. 위험하니까 혹시라도 야 횡단보도 건널 때는 오른손 들고 좌우를 살피고 건너야 돼. 위험하니까 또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삼십 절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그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이겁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우리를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앞서서 하나님이 다 조성하신 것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들을 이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그것을 다스리라, 그것을 정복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 세상의 세속의 모든 것들 위에 너희가 그것을 정복하는 거예요. 다스리는 거예요. 문화적인 명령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너희가 세상에 침략을 당하거나 세상 문화의 그 시류에 너희들이 잠식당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화는 좋은 것이죠. 세상은 좋은 것이에요. 돈이 왜 나쁩니까? 돈이 좋죠. 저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 돈 때문에 우상숭배를 하거나 돈 때문에 여호와를 떠나거나 그래 그 돈이 저 맘몬에게서 바알에게서 나올 것 같으니까 야 바알이 얼마나 좋으면 저 맘몬이 얼마나 좋으면 나도 한번 아 나도 한번 섬겨볼까? 이런 생각 하덜덜덜 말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제발 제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하는 겁니다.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가 되지 말라. 여러분 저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나안이 좋은 것이죠. 그러나 항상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습니다. 아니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도 좋은 면이 있지만 부족한 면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 나쁜 것을 따라가지 말고 좋은 것을 따라가라는 겁니다.
왜 세상에 돈이 좋지만 그 돈 때문에 여러분 돈 때문에 여러분 마약을 합니까? 돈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술을 먹을 수 있으니까 술을 먹습니까? 그런 올무의 전철의 자취를 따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거 우리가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됩니까? 여러분, 누구를 닮아가야 됩니까? 세상의 것을 닮아간다고요? 교회에도 세상 문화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제 말은 뭐냐면, 야, 돈이면 다 돼. 아니면 야, 내 말은 법이야. 야, 우리가 우리가 하는 대로 하면 다 돼. 제가 어제 고린도전서 말씀을 쭉 묵상하고 읽으면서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아는 말씀이지만 제발 무슨 파, 무슨 파, 무슨 파가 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입니다. 우리 권사님이 저렇게 말씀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는 것이지 다를 것이나 틀릴 것이나 이런 게 아니라 결국 같은 마음인 거예요. 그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야, 틀렸어. 우리랑 달라. 저 사람은 우리 편, 내 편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 편이 어디 있고 장로 편이 어디 있고 권사 편, 집사 편이 어디 있습니까? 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 다스리는 땅의 그 주민이요, 우리가 그분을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영구하게 복을 받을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마음의 소원대로 하나님 누리는 복을 다 받게 된 그런 가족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아닙니다. 그냥 그런 거 따라가지 말고 주만 따라가겠노라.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처럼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지키겠노라, 이 기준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삼십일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거리끼시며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하나님은 우상숭배만큼은 참지 못합니다. 너희들이 바알을 쫓겠다고, 너희들이 맘몬을 쫓겠다고, 그 가나안의 많은 그 우상들을 따르겠다고, 야 저게 그렇게 좋아 보이니? 여러분 어제도 그래, 어제 있었던 본문에도 뭐 눈썹을 밀고 이 이마 위에 뭔가를 밀고, 또 대표적인 그 나라 그때의 관습 중에 하나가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거예요. 마치 야 이거 갔다 오면 면역력이 생기고 이거 이렇게 하고 나면 애가 잘 된단다, 뭐 굿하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유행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오히려 야 그렇게 되면 너희들의 자녀들이 진짜 하나님의 진노의 불에 다 심판을 당하게 될 거야. 남들이 한다고 다 한다고요? 이게 유행이니까 따라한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세상의 문화 우리가 다스려야죠. 우리가 선도해 나가야죠. 오히려 여러분들이 세상 친구들 만나도 야, 너 왜 이렇게 재미없게 사냐라고 해도 아니야. 내가 주 안에서 사는 게 얼마나 기쁜데. 오히려 친구들이 나의 삶을 따라가게 만들어야지. 아이고, 나도 한잔 하자. 나도 나도 뭐 한번 나이트 한번 가자. 뭐 이렇게 친구들이 하니까 따라가나요? 아니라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제 수준이 이래서. 아니, 이런 거라니까요. 나의 기쁨은 오직 여호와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에서 나는 마음껏 예배하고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들과 함께 즐거워하게 살겠습니다. 이 기준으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듣고 행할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